헬스 초보를 위한 어깨 운동 루틴. 첫 번째 동작, 덤벨 숄더 프레스. 1. 숄더 벤치를 사용했습니다. 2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머리 위로 올려준다. 3. 상체는 가슴을 들고 벤치에 등을 기대어준다. 4. 팔꿈치는 가슴 라인으로 지면을 향해 내려준다. 5. 덤벨은 팔꿈치 위쪽에서 바르게 움직여준다. 두 번째 동작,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. 1. 케이블 머신을 사용했습니다. 2. 한 손으로 기둥을 잡고 몸을 옆으로 살짝 기울인다. 3. 한 손은 그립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4. 팔꿈치는 측면 삼각근 방향으로 바르게 벌려준다. 5. 팔은 살짝 구부린 상태를 만들어준다. 세 번째 동작, 프론트 레이즈. 1. 케이블 머신에서 로프를 사용했습니다. 2. 머신을 낮게 세팅한 뒤 머신을 등 진 채로 로프를 잡고 몸 앞에 위치시켜준다. 3. 상체는 바르게 편 상태로 앞으로 살짝 기울인다. 4. 팔을 살짝 구부리고 팔꿈치를 전면 삼각근 방향으로 올려준다. 5. 어깨가 심하게 올라가지 않도록 만들어준다. 네 번째 동작, 리어델트 플라이. 1. 그립의 높이를 어깨 높이 정도로 만들어준다. 2. 상체는 머신에 기대어준다. 3. 팔꿈치는 후면 삼각근 방향으로 벌려준다. 4. 팔은 살짝 구부린 상태를 만들어 유지해준다.